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미스터추추 강아지 배변 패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백 개 대량 구성에 대형 사이즈라 다루기 편해. 고흡수성 수지 에스에이피 덕분에 흡수력이 끝내줘서 우리 강아지의 배변 걱정을 한 번에 해결해줌. 이 패드 덕분에 청소도 간편해져서 시간도 절약할 수 있어 완전 좋은 선택. 디자인도 깔끔하고 실용적이라 마음에 쏙 들어. 너무 만족해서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블루펫 프리미엄 논슬립 배변 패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패드는 총 사백 개나 들어있고 일반형 사이즈라서 사용하기 딱 좋더라고. 흡수력도 최고인데 고흡수성 수지 에스에이피가 포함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어. 그리고 무형광이라서 반려동물에게도 안전하다는 점이 마음에 들어. 향도 없어서 냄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완전 강추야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탐사 실속형 배변 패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백 개가 들어있고 일반형 사이즈라서 사용하기 편리해. 고흡수성 수지 셉가 포함되어 있어서 흡수력도 굉장히 뛰어나. 강아지나 고양이와 함께 사는 집에선 필수템이지. 소중한 우리 아이의 배변 관리가 확실히 쉬워졌어. 깔끔하고 실용적이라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